인천시민 절반 이상이 이용하고 있는 인천e음 플랫폼 속 인천직구에선 인천 지역 중소기업들이 만든 제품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데요. 인천직구가 런칭 사 개월 만에 매출이 일곱 배가량 크게 늘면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. 첫 소식 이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인천시가 지난 사월 런칭한 인천직구 플랫폼. 유통마진을 없앤 직구 플랫폼으로 인천e음에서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인천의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제품을 온라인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해 큰 호응을 얻은 바 있습니다.
짧은 시간에 큰 매출이 있었고요. 저희가 판매하는 다른 몰과 달리 입점 수수료나 별도 판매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어, 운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실제로 인천직구의 효과는 컸습니다. 오프라인 매장으로만 운영했을 때 천육백삼십사만 원이던 월평균 매출액은 인천직구 도입 후 일억 천칠백만 원으로 일곱 배가량 뛰어올랐습니다. 기대치를 훨씬 뛰어넘는 수치입니다. 판매 품목 또한 초창기 백사십팔 개사 천삼백여 개에서 사백구십일 개사 오천육백칠십팔 개 품목으로 대폭 늘었습니다. 인천직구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중소제조기업과 소상공인에게 새로운 판로 개척의 돌파구가 된 셈입니다. 인천시는 인천직구가 본격적인 매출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홍보 마케팅과 판매 지원에 힘쓴다는 입장입니다.
이런 것 홍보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 투입이 되면 이제 매출이 이제 더 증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내년에는 좀 더 예산 확보해서 이런 거 홍보 마케팅 부분을 더 강화하겠다.
또 지역 중소기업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온라인 초보기업을 대상으로 한 멘토링과 각종 판촉 행사를 진행해 전자상거래 대응 역량을 강화할 방침입니다. NIB뉴스 이하영입니다.